제 41장 일곱째 달에 왕의 종신 엘리사마의 손자요 느다네의 아들로서 왕의 장관인 이스마엘이 열 사람과 함께 미스바로 가서 아이가미의 아들 그달야에게 이르러 미스바에서 함께 떡을 먹다가 느다네의 아들 이스마엘과 그와 함께 있던 열 사람이 일어나서 바벨론의 왕의 그 땅을 위임했던 사반의 손자 아이가미의 아들 그달야를 칼로 쳐죽였 이스마일이 또 미스바에서 그대레와 함께 있던 모든 유다 사람과 거기에 있는 갈대야 군사를 죽였더라 그가 그대레를 죽인 지 이틀이 되었어도 이를 아는 사람이 없었더라 그때 사람 80명이 자기들의 수염을 갖고 옷을 찢고 몸에 상처를 내고 손에 소재물과 유향을 가지고 세겜과 실루와 사마리아로부터 와서 여호와의 성전으로 나아가려 한지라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일이 그들을 영접하러 미스바에서 나와 울면서 가다가 그들을 만나 아이감의 아들 그다리에게로 가자 그들이 성읍 중앙에 이를 때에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일이 자기와 함께 있던 사람들과 더불어 그들을 죽여 구덩이 가운데에 던지니라 그 중에 열 사람은 이스마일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밀과 보리와 기름과 꿀을 밭에 감추었으니 우리를 죽이지 말라. 하니 그가 그치고 그들을 그의 형제와 마찬가지로 죽이지 아니하였더라. 이스마일이 그들에게 속한 사람들을 죽이고 그 시체를 던진 구덩이는 아사 왕이 이스라엘의 바아사 왕을 두려워하여 봤던 것이라 느다야의 아들 이스마일이 그가 처죽인 사람들의 시체를 거기에 채우고. 미스바에 남아있는 왕의 딸들과 모든 백성, 곧 사령관 누구 살아다니 아이감의 아들 그들에게 위임하였던 바 미스바에 남아있는 모든 백성을 이스마일이 사로잡되곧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일이 그들을 사로잡고 안문 자손에게로 가려고 떠나니라카레아의 아들 유한안과 그와 함께 있는 모든 군 지휘관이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일이 행한 모든 악을 듣고 모든 사람을 데리고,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과 싸우러 가다가, 기부온 큰 물가에서 그를 만남매 이스마엘과 함께 있던 모든 백성이, 가레야의 아들 요한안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 지휘관을 보고 기뻐한지라. 이에, 미스바에서 이스마엘이 사로잡은 그 모든 백성이 돌이켜, 가레아의 아들 요한안에게로 돌아가니, 느다냐의 아들 이스마엘이, 여덟 사람과 함께 요한난을 피하여 암문 자손에게로 가니라. 카레의 아들 요한난과 그와 함께 있던 모든 군지 위관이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이 아이감의 아들 그달레를 죽이고 미스바에서 잡아간 모든 남은 백성, 곧 군사와 여자와 유아와 내실을 기부온에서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서 애굽으로 가리고 떠나 베들레헴 근처에 있는 게롯 기맘에 머물렀으니. 이른 느단의 아들 이스마엘이 바벨론의 왕이 그 땅을 위임한 아히가미 아들 그 다리를 죽였으므로, 그들이 갈대아 사람을 두려워함이었더라.